19년 전에 교회 개척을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교회를 이 땅에 세우기를 원하시나. 교회가 세상에 많이 있죠. 그 가운데 또 하나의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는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교회의 정체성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또 신학 공부를 하면서도 계속해서 그 생각을 했죠. 지상에는 많은 교회들이 있고 또 우리 수원에만 해도 1000개가 되는 교회가 있대요. 그런데 이 교회들 가운데 한 교회로서 세워지는데, 그런데 어떤 교회가 진정한 교회인가 많은 고민을 하고 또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해봤어요. 자, 어떤 교회가 본질적인 교회인가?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결론은 원형교회를 찾는 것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모델교회를 찾는 것입니다. 교회를 개척하면 그런 교회를 꼭 세워보고 싶다. 해답을 찾았는데 해답을 찾는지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교회는 누가 세웠을까요? 하나님이 세우셨다. 그리고 그 교회는 성경에 나와 있는 교회이다. 그 성경에 나와 있는 교회는 바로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다. 아멘. 초대교회의 모습을 연구해 보니 오늘날 이 지상에 있는 교회들의 모습과는 너무나 많이 달랐습니다. 또 교회 구성인원인 성도들의 모습도 달랐습니다. 초대교회는 건물이 아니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건물 중심으로 생활하지 않았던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또 교회는 아주 역동성이 있었어요. 초대교회는 세상 앞에서 당당했고, 그리고 성도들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성도와 교회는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굴복된 성도 교회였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세상은 별로 무섭지 않았죠. 그래서 세상을 만만하게 보는, 그리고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성도의 사명과 교회 사명을 감당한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성도와 교회의 유일하신 주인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오늘 초대교회 성도와 교회는 예수님 앞에서만 굴복하고 세상 앞에서는 나아가서 맞짱을 뜨고 세상을 굴복시키는 그런 힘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었어요. 성도와 교회의 유일한 주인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는, 성도들은 예수님 절대 주권 정신, 이 믿음의 공동체는 참가족 이상의 영적 가족 공동체였어요. 이 가족 공동체는 모두가 한 비전으로 하나 된 공동체였고 또 한 비전으로 하나 된 군사 공동체였어요. 이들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감사하며 지역, 민족, 열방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제자를 삼는 일을 우선순위로 두고 살고 있었습니다. 오늘 현대 교회는 많이 다르죠.
오늘날 성도들은 너무 연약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시험 들기를 밥 먹듯이 하고 자주 넘어집니다. 큰 교회, 작은 교회, 교회는 많은데 초대교회처럼 역동성 있는 교회들을 발견하는 것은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나 감사한 것은 지금도 사도행전 이 초대교회 회복을 꿈꾸면서 그리고 초대교회의 영성과 그리고 또 그 사명과 비전을 가지고 달려가고 애쓰는 교회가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비전을 사명과 비전으로 삼고 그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달려가는 성도들과 그것을 이룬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본질에 충실한 교회, 하나님의 갈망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며 달려가는 성도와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 교회가 바로 셀교회라는 교회였어요. 셀교회는 이 시대에 초대교회의 영성과 가치를 회복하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교회였습니다. 교회 개척과 함께 우리 교회는 차근차근 이 셀교회 시스템을 하나씩 하나씩 접목을 시작을 했어요. 다른 대안이 없었어요. 아무리 봐도 교회 본질은 이것밖에 없었고 다른 것들을 가지고 교회를 세워간다라는 것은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오직 묵묵하게 초대교회 회복을 소원하며 그 목표를 가지고 오늘까지 우리가 달려왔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12명의 제자를 훈련했습니다. 그들은 공생애 3년 반 동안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비전으로 훈련을 받았습니다. 훈련장에서 훈련받은 것이 아니고 삶을 함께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예수님을 닮도록 훈련을 시키셨어요. 복음을 누리게 하였으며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그 비전을 전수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배웠고 그리고 그 가치를 자신의 삶의 우선순위로 삼고 그리고 비전으로 선택하여 그 비전을 이루는 삶에 생명 던지며 살았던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시자 잠시 주춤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그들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니 그 예수님이 그냥 인간 예수님이 아니고 하나님 사실을 알게 됐을 때 그분이 이전에 말씀하셨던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분이 그들에게 주어진 모든 사명과 비전이 사람이 준 비전이 아니고 하나님 주신 비전으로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는 그들은 그 말씀과 사명에 100% 순종하면서 그리고 온 열방에 주님의 뜻을 증거하여 나아가 교회를 세우고 제자를 세우고 복음을 전파하는 이런 일들을 해 나갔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제자들을 통해서 세워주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중심에 모시고 그 말씀에 100% 순종하는 성도 모든 믿는 자들이 한 가족 되고 사역자가 되고 지역 민족과 열방으로 나가서 교회를 세우고 전도하고 제자를 세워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것, 이걸 바로 예수님의 계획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를 3년 반 동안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들을 양육하고 훈련하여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비전에 함께 동반하여 동력하여 그리고 나아가기로 그렇게 소원하며 제자들을 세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는 신자가 아니라 제자입니다. 훈련을 받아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무장하고 복음을 누리고 복음을 전하는 제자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훈련된 제자가 셀의 아비 역할을 감당하는 셀 리더이며, 셀 리더는 제자이며 군사이며 사역자인 것입니다. 예수님께 훈련받은 제자들은 예수님이 위임해 주신 그 사명을 붙잡고 세상에 나아가서 온 세상을 뒤집어 엎어버리는 그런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바로 오늘 졸업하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해야 될 일들입니다. 아멘. 지금부터 15년 전 2006년 3월 세계비전 제자대학 1기 6명이 졸업을 했습니다. 이 1기 6명의 졸업을 시작을 해서 2기가 5명, 3기 5명, 4기 5명, 5기 7명, 6기 11명, 7기 8명, 8기 13명, 9기 8명, 10기 18명, 11기 16명, 12기 9명, 13기 9명, 14기 13명, 15기 7명, 16기 10명이 졸업을 했습니다. 총 몇 명 졸업했죠, 여러분? 자, 원래는 17기가 4명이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역대 오늘까지 졸업생들 가운데서 가장 적은 숫자 3기가 2기, 3기가 4기, 5, 아이구나, 몇 명이지? 2기가 5명, 3기가 5명, 4기가 5명, 이렇게 5명이 졸업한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 4명이 졸업을 한 것은 처음이에요. 그만큼 원래 졸업하는 우리 17기는 정말 많은 어려움과 시련들이 있다면 12, 3명이 입과를 했는데 거의 4명이 남았으니까 3분의 2가 떨어져 나가고 4명이 남은 거죠. 그래서 귀중하고 그리고 또 더 귀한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의 주인공으로 세워진 그런 제자들이죠. 그래서 오늘까지 이 사명을 합하게 되면 총 156명이 졸업생이 배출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동안 졸업한 졸업생들 대부분이 우리 공동체 인턴 리더 그리고 또 디렉터 사역자로 섬기며 초대교회 회복과 1100 세계 비전의 선두자로 지금 우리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들이 벧엘 비전교회 기둥이고 허리이고 핵심이며 주인이며 뼈파들입니다. 아멘. 감사한 것은 제대학 졸업생 가운데 평신도 사역의 꽃이라고 말하는 사역 간사들이 사역 간사로 지원해서 사역부서와 공동체와 사역자로 섬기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다음 세대에 비전교회를 담당할 목회자로 또 선교사로 지원하여 훈련받고 있는 제자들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사도행전 초대교회를 회복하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모습이며 바로 향기나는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의 긍지이며 정체성이기도 합니다. 자, 사랑하는 우리 17기 졸업생 여러분, 졸업은 끝이 아니고 시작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1년간의 훈련 과정을 마치고 졸업을 하는 졸업생 여러분들은 이 말을 꼭 마음속에 새겨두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킹덤 빌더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바로 역사의 주인공들입니다. 세상은 자기의 욕망의 성을 쌓는 캐슬 빌더들이 쫙 포진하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의 왕국을 세우는 바로 킹덤 빌더인 겁니다. 그들은 오늘도 썩고 허물어질 성을 쌓느라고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존재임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뒤를 돌아보지 말고 옆도 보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가야 합니다. 이 길은 절대로 쉬운 길은 아닙니다. 그래도 흔들리지 않고 달려가야 합니다. 흔들리지 않고 달려가려면은 두 가지가 여러분들 마음속에 꼭 새겨둬야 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셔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이 주신 사명이 여러분들에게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졸업생들은 앞으로 이 비전을 가지고 달려가기 위해서는 집중해야 될 것이 있고 붙잡아야 될 것이 있고 의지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집중해야 될 것은 사명과 비전입니다. 꼭 붙잡아야 할 것은 복음의 능력입니다. 의지해야 될 것은 성령의 권능입니다. 여러분, 영적 세계에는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어정쩡하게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역사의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4명의 아까 만들었던 그 드라마를 보니까 정말 개인의 그 신앙 고백이더라고요. 전부 다. 그만큼 이 훈련에 임하면서 세상 가치관, 세상의 목표와 우선순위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과 목표와 우선을 바꾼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그리고 그 비전과 가시를 붙잡는다는 것은 얼마나 고귀한 삶인가, 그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여러분들 꼭 하나님 역사의 끝까지 달려가는 주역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모든 사역과 삶 속에서 집중해야 될 것이 뭐죠? 주님이 주신 사명과 비전입니다. 이것은 삶의 우선순위예요. 내 인생의 절대 가치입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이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신 사명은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고 복음의 능력으로 구원하여 그들을 신자로 남겨두지 않고 그들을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제자로 세우는 겁니다. 또 그들을 파송해서 교회를 세워 그 일을 계속해 지역과 민족과 열방에 그 일을 감당해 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 비전을 이루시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것을 위임했어요. 마가복음 16장 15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이렇게 시작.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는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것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절대적인 명령이에요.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을 다 같이 선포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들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비전이 이 세 성구의 말씀을 하나로 만든 그 비전이 바로 1200 세계 비전이며 내 인생의 가치와 비전과 방향성입니다. 아멘. 이 세계 비전에 붙잡힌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우리의 고백으로 선포합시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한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졸업생 여러분, 한시도 1200 비전에 눈을 떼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 붙잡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복음의 능력입니다. 로마서 1장 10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선포합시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복음의 핵심 사건이 십자가와 부활 사건입니다. 할렐루야. 복음 자체가 그래서 능력인 거예요. 십자가의 능력, 부활의 능력, 바로 예수 안에 있는 이 능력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며 이 복음의 능력이 모든 영혼을 살리고 그들을 세우며 승리하게 만드는 힘을 주는 힘의 근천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입니다. 우리가 꼭 붙잡아야 될 것은 복음의 능력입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갈등. 그러나 십자가의 그 은혜에 감사하는, 그리고 그 마음으로, 그리고 부활의 능력을 우리 안에 소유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바로 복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졸업생들은 이 복음을 꼭 붙잡아야 합니다. 아멘. 다른 어떤 것도 붙잡게 된다면 결국 우리는 실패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복음의 능력을 붙잡고 끝까지 이 복음의 우선순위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의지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권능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의 권능을 받았습니다.
그 힘으로 나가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세우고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아요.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끈을 놓치면 안 돼요. 끝까지 기도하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 늘 노력을 해야 돼요. 사도행전 2장 1절 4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선포합시다. 시작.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죠. 내가 가게 되면 아버지께서 약속한 성령을 너희들에게 보낼 거니까 그 성령을 받기 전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열흘 동안 전심으로 기도하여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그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나아가 복음을 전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굴복하고 돌아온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들의 힘이 아니에요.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전한 복음의 힘이 바로 그런 역사를 일으켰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앞으로 제자의 삶을 살고 셀리더의 삶을 살고 사역자의 삶을 살고 그리고 하나님 주신 사명과 비전을 이루어가는 가치 우선순위의 삶을 사는 것은 여러분 힘으로 되지 않아요. 성령 충만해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기도의 끈을 결코 놓치면 안 돼요. 항상 복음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능력으로 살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세상과 맞짱 뜨고 그리고 세상과 싸워 이기며 그리고 매일매일 승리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무릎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의 사람이 되십시오. 그래야만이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사명을 이루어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당부할 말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주역이 되십시오. 아멘. 여러분 같이 시작을 했잖아요. 그럼 끝까지 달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왕 시작했으니 주인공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따라다니는 사람이 되면 안 되죠. 주인공이 돼야 되는, 바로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주인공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함께 하나님의 가치와 비전으로 결단하고 하나님의 가치와 비전으로 달려가다가 지금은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중간에 중도에 포기를 해버렸다는 거죠. 결국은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끝까지 달려가는 사람, 바로 성령의 능력을 입고 끝까지 달려가는 사람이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주인공이 된다는 것은 쉽지 않아요. 대가 지불이 따라요. 그러나 그 마지막 순간의 영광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부활의 주를 만나고 성령을 받은 제자들의 삶이 변화됐습니다. 완전히 바뀌어졌습니다.
그들은 소수의 사람이에요. 그리고 세상적으로 인정받지 못했던, 공부도 많이 못하고 그냥 어부 출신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소계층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배운 사람들이 아니에요. 가방끈이 짧았어요. 그런데 그들이 역사의 무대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이유는 바로 그겁니다. 제자들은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했고 훈련을 받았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고 그리고 성령을 받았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끝까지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이 가치와 비전을 흔들림 없이 붙잡고 놓지 않고 달려갔기 때문에 결국은 역사의 주인공으로 우뚝 설 수가 있었습니다. 제자들의 변화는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전의 인생의 우선순위를 받은 결과이다. 아멘. 여러분들이 1년 내내 배웠던 바로 그것 놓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갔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뭘까요? 하나님이 가장 깊이 생각하는 가치, 하나님이 갖고 계신 비전이 뭘까요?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 가치와 비전을 이루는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 교회를 통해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세워 지역과 민족과 열방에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의 교회는 하나님의 갈망입니다. 아멘. 이 땅의 유일한 소망은 교회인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영혼들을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의 갈망으로 교회를 세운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 교회고 오늘 우리가 모인 회중이 바로 교회잖아요. 이 교회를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를 세우고 또 다른 영혼들을 구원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유일한 이 땅의 소망은 아무개 아무개 사람이 아니고 교회다 그 말. 할렐루야. 어떤 정치가도 아니고 돈 많은 재벌도 아니고 바로 교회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교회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교회를 세워나가야 되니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갈망과 소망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토록 세우시려 원하는 하나님의 갈망은, 하나님의 갈망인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초대교회. 초대교회 영성과 비전을 회복하는 셀교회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 앞에만 굴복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그 위에 모두가 다 예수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한 가족이 되고, 그리고 그분이 주신 사명과 비전으로 하나가 된 비전 공동체, 그리고 그 비전으로 하나 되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 나가는 군사 공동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목적입니다. 오늘 이 일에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의 부르심으로 함께 달려가는 우리 모두는 영원한 동반자입니다. 아멘. 졸업생 여러분, 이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역 민족과 열방을 변화시키고 그곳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킹덤 빌더로 부르셨습니다. 아멘. 가장 고귀한 한나라의 가치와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세우신 벧엘 비전교회의 가치와 비전을 이루기 위하여 여러분들을 불렀어요. 담임 목사님과 선배들과 함께 동역자가 되어서 이 일을 이루라고 오늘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졸업은 시작이라고.
우리는 지금 출발선상에 있습니다. 출발선에 섰으니 골인지까지 달려가서 금메달을 목에 걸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나라의 이 경주는 참 감사한 것은 1등 들어가면 이 금메달이 아니고 완주하면 다 금메달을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 예수님의 제자, 그리고 목사님의 제자, 거룩한 1100 세계 비전을 위해 함께 생명 걸고 달려가야 합니다. 아멘. 그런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아멘입니까? 특히 지금은 마지막 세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주자입니다. 여러분, 계주를 할 때 4명이 뛰게 되게 되면은 첫 번째 계주자, 둘째, 셋째 계주자는 넘어지면은 그 다음 사람이 뛰어줄 사람이 있어서 넘어져도 또 보충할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 주자는 넘어지면 끝나는 거예요. 이 시대는 마지막 시대고 여러분들이 마지막 시대의 주자를 불렸다면 대안이 없어요. 무슨 뜻이죠? 넘어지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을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엄청나게 신뢰하고 믿는다는 거예요. 끝까지 달려갈 거라고 믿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부르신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이 사실을 마음속 깊이 새겨둬야 돼요. 나는 역사의 주역인데 마지막 시대에 대안 없는 주자로 부르셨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달려가야 하는 그런 마음에 항상 준비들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마지막 주자는 영광이 크죠. 골인점에 들어가게 되면은 오늘 그곳에서 뭐예요? 메달을 걸게 되잖아요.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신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비전으로 끝까지 달려가 마지막 주자로, 그리고 주님 앞에 섰을 때 그곳은 주님이 두 손을 벌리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맞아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걸어주실 거예요. 아멘. 사도행전 20장 24절, 디모데후서 4장 7, 8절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비전으로 달려가 생명 걸고 순교했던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이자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씀이에요. 오늘 이 말씀이 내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오늘 이 말씀을 신앙 고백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큰 소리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시작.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아멘. 디모데후서 4장 7, 8절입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운 재판장이 그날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기며 끝까지 주님 기다리는 골인점까지 달려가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